여행자들의 낙원 부산.
빛나는 절경을 보며 여유를 누릴 수 있는 곳.
시원스러운 풍경과 일상의 소담스러움을 동시에 간직한 곳.
한 번 보면 잊을 수 없는 부산의 매력 속으로 빠져볼까요?
삼면이 산으로 둘러싸인 송도 해수욕장. 우리나라 제1호 공설 해수욕장으로 송림이 무성해 송도라고 불리는데요. 시내와 가장 가까운 해수욕장으로 수심이 얕고 물이 깨끗해 해수욕을 즐기기 적당한 곳입니다.
송도해수욕장 동쪽에서 서쪽을 가로지르는 송도해상 케이블카. 바다 한가운데를 지나면서 남항, 영도 같은 아름다운 풍경도 함께 즐길 수 있는데요. 바닥면이 투명한 캐빈을 타면 스릴 넘치는 바다 구경이 가능합니다. 거북섬과 이어진 해상 산책로까지 둘러보면 부산의 멋에 흠뻑 빠지게 됩니다.
도심 속에서 만나는 원시림, 암남공원. 해양성 수목이 이룬 숲과 삐쭉삐쭉 솟은 기암절벽이 장관을 이루는 곳입니다. 해안선을 따라 걸으며 산림욕을 즐길 수 있는 곳. 도심에서 보기 드문 자연 생태가 한 곳에 모여있는 이곳은 부산의 생태체험장입니다.
산자락이 포근하게 감싸안은 감천문화마을. 지역 예술가와 주민이 합세해 건물과 담장에 벽화를 그려넣는 마을미술 프로젝트로 탄생했는데요. 감천만의 독특한 분위기를 앞세워 도시재생의 성공적인 사례로 꼽히는 곳입니다. 마을 골목골목마다 부산의 아픈 역사가 녹아있는 곳. 낙후된 달동네에서 대표 관광지로 변신한 이곳은 감천문화마을입니다.
부산에는 특별한 공원이 세 곳이나 있는데요. 사적 테마공원인 중앙공원은 시가지에 있는 도시공원 중 가장 높은 곳입니다. 부산 출신 전몰 장병의 영령을 모신 충혼탑은 가장 높은 곳에 있어 어디서나 쉽게 볼 수 있는데요. 장병들의 넋을 기리는 공간이자 시가지가 한눈에 들어오는 전망대이기도 합니다.
중앙공원과 얼굴을 맞대고 있는 민주공원. 부산 시민의 숭고한 민주희생 정신을 기리고 계승하기 위해 조성됐는데요. 우리나라 민주운동의 역사를 전시한 민주항쟁기념관이 이곳에 있습니다. 이곳에 오면 언제든 민주주의를 기억할 수 있습니다.
부산의 3대 명산인 용두산. 산의 형태가 용의 머리를 닮아 용두산이라고 불리는데요. 이곳에 부산 시민의 휴식처 용두산 공원이 있습니다. 연간 200만 명이 찾는 부산의 명물 부산타워. 120m 부산타워에 오르면 부산의 명소 16곳을 조망할 수 있습니다.
일몰로 유명한 다대포해수욕장. 낙동강 토사가 퇴적돼 만들어진 해수욕장인데요. 양질의 모래와 완만한 백사장, 얕은 수심과 따뜻한 수온 덕에 가족 단위 방문객이 많이 찾는 곳입니다. 방풍림 사이로 조성된 해변공원은 또 하나의 휴식 공간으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해변공원과 연결된 노을정 생태탐방로. 전망대에 오르면 다대포의 눈부신 경치도 감상할 수 있습니다. 낙동강과 바다가 만나 발달한 해안사구는 간조 때 사막처럼 보여 출사지로 손꼽히는 곳입니다.
다대포 해수욕장과 함께 부산의 대표 낙조 조망지인 아미산 전망대. 크게 두 갈래로 나뉜 생태 탐방로는 전망대 쪽으로 이어집니다. 노을 전망대에서 낙동강 하구를 바라보면 왜 이곳이 낙조 명소인지 알 수 있습니다.
누군가에게는 추억을 만들어주는 곳,
누군가에게는 생활을 이어가는 곳.
또 누군가에게는 역사를 기억하게 하는 곳.
여러분의 부산은 어떤 모습인가요?